쇼핑을 할 때 마음이 왔다 갔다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샵도 들어가 보고 저 샵도 들어가 보고 물건을 자기가 원하는 상품을 찾기 쉽게 만들면 쇼핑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매일 1만 개 이상의 새로운 상품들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. 저희 지그재그 서비스의 미션은 즐겨 찾기 쉽게입니다.
굉장히 많은 상품이 업데이트 되는데 옷을 찾을 때 상품이 너무 많이 업데이트 되면 내가 뭘 원하는지 찾기가 힘들잖아요. 개인화 추천 시스템이 있어서 사용자의 패턴을 분석해서 그 10,000개 중에 어떤 게 유저한테 적절한지 그걸 우선적으로 보여주는 시스템이 돼 있고요.
내가 원하는 상품을 하트를 눌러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후에 다시 구매하고 싶을 때 내가 찜해놨던 상품들을 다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유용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.
물건을 구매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 구매 완료, 그다음 배송을 받는 이 모든 단계에서 저희가 가장 편하고 가장 쉽고 빠르게 유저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
단순히 쇼핑만 하는 게 아니라 그때 트렌드까지 볼 수 있어서 유용한 채널인 것 같습니다.
저희 앱만 켜서 서핑만 해도 어떤 게 지금 유행하고 있는지 트렌드를 파악하기도 되게 쉽고.
자기에게 맞는 트렌드를 발견할 수 있는 서비스로 더 좋은 옷을 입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